야. 쪼순아?
완벽 피팅 칠게, 삼 번에서.
아, 방.
필요 없어.
노박 한 대. 방 한 대. 방 기계 피 사십.
뭐였다?
피 사십에 나도 피 사십.
야.
센터. 아, 아.
꿈일까?
<laughs>
아닐까?
아, 럽샤, 뭐야?
아, 까비. 나 라플 정리할 걸, 그냥 빨리. 괜히. 어. 아, 나 핑 좋아서 그냥 싸워주려고 그랬는데. 너무 안 열고 있었구나. 방클, 방클.
나이스, 개구 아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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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야, 실각 보스팅에다가, 어, 개구미. 나 중길 들켰다? 아, 개구 뭐야.
에롱, 개구 아래.
아, 개 같네.
지금 왜 이리 필타냐?
야, 저 새끼, 가은이 누나랑 헤어졌는데.
뭐가요?
아니, 메임이, 태훈이 형한테 가은이 누나 안 와요? 이걸 물어보잖아. 헤어졌어. 근데 왜 물어봐?
가은이 몇 살이었어?
두, 하나, 스물하나, 스물하나, 가은이 누나. 태훈이 형이 스물둘.
개구 낙하, 개구 낙하 뭐야? 개구 낙하 뭐야?
야, 어, 그래.
아니, 개구 낙하, 아니.
개구, 개구막한테 뭐야? 야, 완대인가?
근데, 아.
완대 한 대, 완대 한 대, 완대 라플.
나 진짜 어이, 나 어이없게 죽었어.
아, 나 자리가 안, 그렇긴 한데. 라플 피 육십칠이고, 다운. 방순아, 와, 야, 진짜 심리 오진다. 뭔,
에, 방 다시 온다. 쭉 빼는 모션이었어. 방 다시 온다. 아니, 근데 나 진짜 어이없게 죽었어. 아, 너무 다시 갔네?
아, 까비.
실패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부스팅.
나 떴어. 야, 그, 야, 개구 조심. 어, 뭐야, 안 보여.
개구 사운드. 개구, 개구, 우리 개구, 우리 개구.
라플, 라플.
빠졌다. 아, 이제.
아, 있어.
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핑 돈다, 이거. 야, 우리, 너 늦게 나왔다.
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
야, 하나, 너 와봐, 또 와봐, 또 와봐.
아, 저 뒷부였어, 뒷부였어, 뒷부였어.
응, 우리 똥싱이다. 방금 몰라. 결국 클.
얘 뒷부 해줬어, 내 뒷부. 어? 아, 중길 갈게.
음, 먹었어. 일 번까지 먹었어.
노바클, 노바클. 반샷, 반샷, 피사, 피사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점 체크.
다 왔다. 다 오른쪽.
얘 기도, 얘 깔끔이었어.
야, 일단 빼고. 헤이, 피따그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우, 렉 걸려.
쟤 로랑이 필 타가지고, 씨.
음, 네가
어, 쟤가 에이스, 쟤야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음.
어. 뛰는 거 짤게.
중길 있어. 아, 또 들어왔다. 와. 저, 오졌다리.
맞자, 맞자.
저 피 팔십. 야, 중클.
하나 질렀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그럼 도핑 돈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개구 탔어, 개구 탔어, 개구 탔어, 개구 탔어.
라플?
예, 스나, 스나. 그거 안 돼.
와, 자꾸 깠다.
빼꼼, 빼꼼. 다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음, 옥강. 사이. 와, 족백다리.
아, 씨.
났다. 야, 바로 앞에.
이제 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
앉아줄게. 한 대. 와, 야, 뭐야.
아, 내가 못 왔다, 내가 못 왔다.
<laughs> 꼬첸젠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
개구 한번 뛸게, 이거. 원점 뛰어가지고 잡아봐. 오빠. 아, 있다. 한 대. 빠았다, 다운.
방압스나, 방압스나, 방압스나. 방압스나, 방압스나.
싸, 다운.
방압스나, 다운.
아야, 얘 뚜껑이었어. 다운. 중둘 클. 사이. 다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음, 음, 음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저 기계 반응 그 사람이야? 아니면은 그 각기.
맞아요, 기계 반응 맞아요.
아, 그래?